가을을 느끼며 서울을 가로지르는 마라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바로 JTBC 서울 마라톤 대회인데요. 이번 대회는 월드컵 공원을 출발해 각자의 코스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. 레이스 중반부터 굵은 비가 내렸지만 대부분의 참가자가 완주하는 투혼을 보였는데요. 그 현장을 전해드립니다.
지난 오일 이천이십삼 JTBC 서울 마라톤 대회가 개최됐습니다. 상암 월드컵 공원을 시작으로 진행된 이번 대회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풀코스와 십 킬로미터 코스 두 가지로 구성됐습니다. 이날은 마라톤에 대한 열정을 지닌 삼만 오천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했습니다. 또 마포구청장, JTBC 대표 등 내빈들도 함께했으며 응원을 전하는 시간을 갖는 동시에 힘찬 총성 발사로 마라톤이 시작됐습니다. 선수들은 빗속에서 가을을 느끼며 도심을 가로질렀습니다. 동시에 도심의 매력적인 풍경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. 한편 휠체어 부문도 마련돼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. 이날 대회는 대부분 참가자가 포기하지 않은 채 끝까지 완주하는 투혼을 보이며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.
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